안녕하세요. 라이팅 아티스트 허야입니다.
어, 다음 장면을 살펴볼게요. 어, 이번 장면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이트이 어, 이런 식으로 뒤쪽에서 이렇게 때려주는 전형적인 그런 어, 공포물, <laughs> 공포물에서 나오는 그런 샷이긴 한데, 어, 뭐 되게 쉽죠. 이런, 아, 이런 hallway가 있으면은 저도 좀비라든지 많은 이제 분위기를 이제 극대화 시켜야 되는 아, 그런 분위기에서는 이런 식으로 light source를 뒤에다가 아, 놔주고 이렇게 아, 화면 쪽으로 어, 이렇게 쏘아주는 이런 라이트를 많이 쓰는데, 어, 뭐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게임상에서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백라이트를 이렇게 레벨에 뿌려주게 되면은 어, 그 뭐라 그러지? 그 material의 그런 어, 피비알, 그죠? 피지컬, 아, 피비알의 그런 성능을 가장 잘 발휘한다고 할까나요? 그죠? 그 에너지 conservation 그, 그 측면을 봤을 때 이렇게 라이트이 뒤쪽으로 때려지는 요것들이 material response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shiny한 material이라든지 메탈하고 이런 wall 같은데 이런 디테일을 표현할 때 아주 좋고, 그 첫 번째 이유겠지만 또 두 번째 이유는 또 뭐냐면, 어, 이런 식으로 뒤쪽에서 lighting을 이렇게 때려주면서 저희 그 맨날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이라면 이제 이제 귀가 닳도록 어, 들었던 chiaroscuro, 그죠? chiaroscuro를 아주 극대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lighting 기법 중에 하나예요. 어, 뭐 이제 어, 실제로 라이트, 아, 뒤쪽에서 때려주는 그런 아, rim light들을 봤기 때문에, 그죠? 나머지 shadow 부, 부분들이 아주 이렇게 짙게 나오죠. 그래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이렇게 극대화되기 때문에 그런 chiaroscuro를 효과를 어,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한데, 뭐 어떻게 보면은 되게 쉬운 방법이지만 여기 이 라스트오브어스 요 작업을 하신 분들이 아, 요, 요런 것까지 디테일을 좀 생각을 해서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간단하지만 조금 이렇게 소개를 시키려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물론 가장 좋은 방법은 area light 이런 식으로 이렇게 때려주면은 아, 좋겠지만 아, 게임 lighting을 real-time lighting을 해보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어, 버젯상 그 area light를 어, 소화하기가 예, 너무 힘들죠. 그래서 단순하게 spotlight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어, 뭐, 뭐, 뭐 증거까지는 아니지만 그러면 이렇게, 그죠? Typical한 아주 샤프한 이런 그 spotlight의 자국이랄까요? <laughs> 예, 그렇죠. Area light였으면 좀 이런 식으로 하이라이트 맺혔을 텐데 아, 그런 거는 아니죠. 그런데 이제 첫 번째 어, 뭐 이런 백라이트를 잘 쓰셨지만 또 두 번째로 어, area light일 수도 있겠다라고 할, 할 정도로 착각을 일으키는 버, 그런 부분이 뭐였냐면 보통 어, 많은 분들이 이제 spotlight를 이런 식으로 이제 때려주게 되면은 어, spotlight이 요렇게 생겼잖아요. 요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요렇게 맺어져요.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맺어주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 이제 대부분 이제 조금 전문가들이 보게 되면은 아, 요거 spotlight 요렇게 때렸구나라고 형태가 이제 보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요런 것들은 조금 이렇게 조금 아, 뭐랄까 처음 하시는 부분이나 아니면 아마추어 부분들이 <laughs> 이제 spotlight, 나 여기 spotlight 때렸어요 하고 아주 그냥 아주 그냥 강하게 여기 spotlight 형태가 나오게 이렇게 때리는데 그거는 조금 보기가 안 좋죠. 그래서 정확하게 어떤 테크닉을 쓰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어떤 그런 기능을 어, 뭐 barn door 같은 기능도 사실 마야에 있긴 한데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쓰셨는지 아니면 어, 요즘에 이제 아이이에스 예, profile이라고 그 라이트에 이런 형태를 입혀서 아이이에스 information을 입혀서 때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어, 약간 이렇게 지금 보면 이렇게 횡으로 떨어졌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profile이 약간 flat하고 여기서 약간 이렇게 soft하게 퍼지는 이런 profile을 쓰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정확하게 제가 직접 작업엔 참여를 안 했기 때문에 좀 그런 것들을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아마추어 같이 그냥 아주 샤프한 어, 그런 어, spotlight는 어, 어, 피하신 것 같아서 어, 이런 것들은 좀 이제 어, 이런 프로의 테크닉들을 배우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런 그, 그 spotlight에서 오는 이런 아주 harsh한 이런 spotlight shape는 피하도록 하자. 근데 어, 요 spotlight를 써도 이게 이제 이렇게 soft하게 퍼지는 요거를 이제 어, 라이트에서 penumbra라는 그런 용어도 쓰고 마야나 아니면 맥센 그런 penumbra라는 그런 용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아, 포커스, 포커스 되는 가운데 intense한 그런 부분을 하, 하고 이제 그죠? 이렇게 소프트하게 얼마만큼 penumbra angle을 조용해서 아, 조절을 해서 어떻게 소프트하게 할 건지를 조절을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어떻게 penumbra를 쓰는가야, 어떻게 penumbra를 적당히 쓰느냐, 쓰냐에 따라서 여기서 프로와 약간 좀 그 아직 미숙한 분들의 그런 아, 뭐랄까 미묘한 차이를 약간 느낄 수가 있는데, 지금 이쪽에서 보시면은 아, 그냥 얼핏 보기에는 spotlight를 가운데서 이렇게 때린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뭐냐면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때렸지만 저는 약간 아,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 요 이쪽 부분의 intensity하고 이쪽 부분의 intensity를 잘 보시면 물론 뒤에서 때리는 거지만 이쪽에 좀 강하게 맺혀 있는 부분을 보실 거예요. 여긴 좀 이쪽이랑 비교했을 때 좀 많이 약하고 여기 좀 강하죠. 그죠? 그래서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오른쪽에는 뭐, 뭐 의자도 있고 캐비넷도 있고 뭐 이쪽에 사실 이렇게 별 볼 게 없죠. 사실. 그죠? 볼 게 없을 때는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그 vignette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뭐냐면 그 본인이 강조돼야 되는, 그죠? primary, primary 강조시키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secondary, 그죠? 두 번째 어, 보여주고 싶은 부분이 이렇게 밸런스가 맞았을 때, 그죠? 저희가 얘기하는 강약이 이렇게 맞아 들어갔을 때 저희, 저희가 좀, 아, 좀 아름답다, 멋있다, 어, 여기 그냥 분위기 있다, 이런 어, 부분들을 일으킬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어, 제 생각에 그냥 단순하게 spotlight 하나 쓴 것 같아요. 물론 ambient 처리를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했겠지만 이 spotlight 하나를 가지고 어떻게 컨트롤하느냐에 따라서 어, 느낌이 확 틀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왼쪽에 그쵸, 이렇게 죽어가고 눕혀져 있는 사람이라든지 뭐 액자라든지 이런 문이라든지 뭐 이제 어 뭐죠? 블러드, 어, 피가 튀는 요 장겨, 자, 장면이라든지 뭐 총알, 총알 구멍도 여기도 있긴 하지만 좀 더 많고, 그죠? 여기 지금 피가 이렇게, 이렇게 낭자, <laughs> 피가 낭자한 이런 부분들도 많이 보이고, 어, bullet 부분에 contact shadow가 없네요. 이거 살짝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어, 그런 기능이 없나요? <laughs> 예, 언리얼은 있더라고요. 예, contact shadow를 살짝 넣어줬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좀 총알이 좀 붕붕 떠 있죠. 뭐 anyway, 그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 primary 쪽으로 어, 살짝 강하게, 그렇죠? 이쪽까지 살짝 강하게 라이트이 강하게 때려지고, 그 다음에 penumbra를 이용해서, 그죠? 살짝 소프트하게, 그죠? 천장이라든지 이런 부분, 그리고 오른쪽까지, 그러니까 이러, 이쪽으로 포커스가 가고 이쪽으로 penumbra를 먹여가지고, 그죠? 소프트하게 처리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확하게 제가 마야 수치값이라든지 뭐 이쪽 여기는 분명히 이제 custom 엔진일 텐데 custom 엔진에 엔진에 어떤 penumbra 값을 먹였는지 뭐 intensity가 얼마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희가 항상 이제 이미지를 어떤 식으로 소화하고 전달할 것인가에 이제 항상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 그죠? Focal point가 되는 이 부분들을 잘 표현하기 위해서 단순한 spotlight 하나지만, 그죠? 어떻게 포커스를 하고 얼만큼 penumbra를 벌려서 나머지 것들을 vignette으로 처리하는지, 그죠? 이 secondary도 참, 참 중요해요. 하지만 어떻게 primary와 secondary를 단 spotlight 하나 가지고 표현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어, 제가 항상 이제 추천드리는 건 뭐냐면 이 spotlight를 무시하시면 안 돼요. 예. <laughs> spotlight에 예, 이 spotlight 이 하나의 도구죠. 여러 가지 라이트이 있어요. 근데 이 spotlight 하나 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든 씬들을 다 컨트롤할 수 있으셔야 돼요. 뭐, 뭐, 뭐 다양한 그런 음, 이유가 있, 있어요. 이제 퍼포먼스라든지 뭐 여러 가지 spotlight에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컨트롤이 아주 쉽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 spotlight 그 컨트롤에 대해서 조금 좀 연습을 덜 하시고 아, spotlight 하나 때려서는 별로 이렇게 느낌이 별로 안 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아, 그거는 좀 잘못된 생각이시고요. 이 spotlight 하나 가지고 사실은 모든 씬을 꾸리실 수, 아, 잘 이렇게 만드실 수 있으셔야 되고 사실은 특히나 어, 저희도 초창기 때 그 영화 쪽에서는 이제 spotlight를 많이 썼는데 점점점 area light로 이제 좀 옮겨가는 추세예요. 왜냐하면 이제 photoreal한 그런 것들을 이제 구현하기 위해서 그 영화나 어, 그런 애니메이션, 그런 뭐 cinematic 뭐 이런 쪽에서는 이렇게 post rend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area light로 많이 이렇게 옮겨가는 추세인데 아직도 게임은 아직, 아직도 게임은 real time은 거의 spotlight이 어, 거의 모든 게임 게임 레벨을 spotlight로 어, 진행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가장 큰 이유는 버짓이고요. 왜 어, spotlight이 어, 퍼포먼스가 좋은지 뭐 자세한 얘기는 좀 찾아보셔도 되고 그리고 아주 어, Swiss Army 그런 나이프 같이, 그죠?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 아주 다양한 기능이 있어서 spotlight로 사실 컨트롤을 아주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오늘의 교훈은 spotlight의 마스터가 되자. 네, spotlight 마스터. <laughs> 네, spotlight의 마스터가 되시기를 아, 제가 적극 추천해드리고 아, 그리고 어, 권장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라이팅 아티스트 호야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지난 강의도 들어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업데이트되는 강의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